안녕하세요, 정지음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벌써 회사에 취직을 해서 뉴욕에서 일을 한 지 3달이 넘어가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인턴을 2번 뉴욕에서 이미 했었기 때문에 뉴욕이라는 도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충분히 많이 봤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한 8개월 정도 뉴욕에서 인턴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사실 취업은 서부에 있는 도시로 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laughs> 사실 유학생이라는 신분에 뭐 말도 안 되는 거였죠. 그냥 허영심에 가득해서 아, 나는 서부에 있는 도시에 쉽게 취업이 될 거야 라는 그런 자만심이 가득했고, 그게 <laughs> 보기 좋게 깨지고 운이 좋게 뉴욕에 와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3개월이 넘어가는 이 시점에 뉴욕에서 일을 하면서 장점, 뉴욕의 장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뉴욕은 진짜 갈 곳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저 뉴욕에서 좀 지냈기 때문에 그래도 좀 많이 봤지 이런 생각이 가득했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laughs> 거였고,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은 맨하탄이고, 제가 인턴을 했을 때 살고 있었던 지역은 퀸즈라는 지역이었는데요. 다리 하나만 건너면 바로 붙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차이가 나지 않겠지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퀸즈와 맨하탄의 차이는 정말 엄청납니다. 퀸즈와 맨하탄 옆에 밑에 있는 브루클린이라는 지역도 너무 다른 느낌을 주고 있는 그 도시이기 때문에 뉴욕이 그 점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맨하탄과 브루클린, 퀸즈 정말 다리 하나만 끼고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곳이지만 느낌이 너무 달라요. 한국으로 치면 맨하탄이 약간 강남, 뭐 여의도 이쪽이랑 좀 비슷하다면 브루클린은 약간 좀 힙한 곳, 약간 강북 이쪽이 되겠고, 퀸즈는 약간 조금 약간 좀 가족들이 많이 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롭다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점이 있는 것 같아요. 또 뉴욕 하면 정말 뭐 관광객이 갈 만한 곳이 너무 많죠. 박물관도 많고 도서관도 많고 공원도 되게 다양하게 갈 곳이 많고 뮤지컬 볼 것도 많고 또 뮤지엄들을 저렴하게 갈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검색을 해보고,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갈 곳이 많다라는 게 그렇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맨 처음에. 근데 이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느끼는 게, 사실 직장인 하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 열심히 하고 뭐 주말에 쉬는 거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 있는 거를 좀 싫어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돈 들이지 않고 갈 곳이 많은 곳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뉴욕 하면 정말 싸게 다닐 수 있는 그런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저한테는 지금으로서는 진짜 엄청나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라는 사회는 정말 개인주의 플러스 능력 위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회사 내에서도 이게 되게 치열한 것 같아요. 이제 회사 동료가 이제 주는 공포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능력 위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이제 회사 내에서 내 옆에 앉아 있는 동료가 뭐 각종 자격증을 딴다든지 뭐 입상을 한다든지 이래서 회사 내 입지가 커지면 이 압박감이 자연스럽게 옵니다. 이게 쉽게 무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특히나 2020년도에는 제가 학생이었지만 그때 당시에 일을 하고 있었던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많이 이제 회사에서 잘렸기 때문에 그때 당시의 상황을 사람들이 얘기를 하면 자기 능력에 대해서 되짚어보는 시간이 되게 많았다고 하고, 특히나 뉴욕 하면 정말 아이비리그에서 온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뭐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는 아이비리그를 나온 사람이 이렇게 많나 싶을 정도로 아이비리그를 나온 사람이 많더라고요. 미국이라는 사회가 경쟁 사회인데 뉴욕은 그게 더 심하거든요. competitional한 그런 환경 이런 거를 좀 싫증이 나서 뉴욕을 떠난 사람들이 많고 좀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자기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또 이런 경쟁을 좀 여유롭게 잘 극복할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장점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단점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먹을 거. 뉴욕 하면 진짜 제가 맨 처음에 인턴을 했을 때 미국 대학을 들어가면 Freshman 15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대학교 들어가서 1학년 때 15파운드가 찐다라는 건데, 저는 뉴욕 인턴 하면서 4개월 만에 한 20파운드가 쪘었어요. 그때 <laughs> 저랑 정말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때 뉴욕에 잠깐 놀러 왔었는데 저를 보고 정말 그때 찍은 사진이 있는데 제가 그냥 얼굴이 그냥 동그래요. 그냥 동그라미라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몰랐는데 지나고 보니까 아, 살이 정말 너무 많이 쪘었구나, 이게 딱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보면 먹을 게 너무 많아서 뉴욕 하면 떠오르는 게 뭐 뉴욕 치즈케이크도 있고 뭐 베이글도 있고 뉴욕 피자 뭐 이런 것도 있고 스테이크점도 많지만 좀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것도 많거든요. 태국 음식 맛집들이 그렇게 많습니다. <laughs> 뭔가 어잉? 할 수도 있는데 태국 맛집들이 정말 많고 또 뭐 팟타이 이런 맛집들이 정말 많고, 저렴하게 먹는 거 말고 좀 특별한 날 돈 좀 쓰고 싶다 이럴 때 갈 식당들이 너무 많습니다. 정말 미슐랭 레스토랑이 뉴욕에는 진짜 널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많아요. 사실 직장을 다니면서 가장 중요한 게, 저는 뭐 직장 내 문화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얼마 받느냐가 사실 모든 직장인들의 첫 번째 조건이잖아요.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 이거는 뭐 직장마다 다르고 직업마다 다르지만 저는 지금 건축 디자이너로 뉴욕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느끼는 점은 사실 뉴욕이나 서울이나 둘 다 똑같이 살기 어렵거든요. 근데 똑같이 살기 어려운데 뉴욕이 서울보다 더 살기 어렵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헬기가 진짜 오늘은, 오늘 센트럴파크에서 그 어떤 공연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주변에 경찰차들도 되게 많고 한데 뭐 아무튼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렇게 뭐 헬기나 이런 게 많이 지나다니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아무튼 <laughs> 사회 초년생인 건축 디자이너들의 평균 소득이랑 비교를 해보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열심히 일하고 야근하고 뭐 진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녹초가 되어서 살아도 통장에 돈이 쌓아져서 뭔가 긍정적인 만족? 이런 게 생겨야 계속 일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만족을 하고 뉴욕에서 살고 있습니다. 사실 세계 어디를 가도 어느 도시를 가도 외국인이 일을 할 때 그 나라의 돈으로 돈을 벌 때는 뭐 각오를 해야 되고 가야 되는 게 많습니다. 사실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뉴욕이란 도시가. 그렇지만 장점을 보고 또 긍정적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뉴욕에서 일을 하면서 느꼈던 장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다음 편에는 뉴욕의 <laughs> 장점보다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